피엑스 칠백사십구의 표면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풍경이었다. 영만이 탐사선에서 내리는 순간 발 아래로 끝없이 이어진 물결 같은 지표가 마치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다. 짙은 자주색빛은 공중에 떠다니는 입자에서 나오는 듯 했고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. 그것은 언어 같기도 하고 단순한 자연의 소리 같기도 했다. 아이리스, 이 소리의 정체를 분석해줘. 영만이 속삭이듯 말했다. 아이리스의 목소리가 이어졌다.
주파수를 분석 중입니다. 자연적인 소리와 인위적인 신호가 혼합된 형태로 보입니다. 신호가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영만은 소리가 점점 더 가까이 들리는 것을 느꼈다. 마치 자신을 초대하는 듯한 느낌이었다. 그는 천천히 한 발씩 내디뎠다. 피엑스 칠백사십구의 공기는 독특했다. 우주복 너머로도 미세한 전율이 느껴질 정도로 묘한 에너지가 있었다. 걸음을 멈춘 그는 발 아래의 지표에 손을 댔다. 그 순간 머릿속에 강렬한 이미지가 스치고 지나갔다. 거대한 나무, 별의 바다, 그리고 형체를 알 수 없는 무수한 존재들이 연결된 모습이었다. 아이리스, 방금 뭔가를 본 것 같아. 데이터를 기록해줘.
기록 완료. 당신의 신경 활동이 순간적으로 급증했습니다. 이 행성은 당신의 의식에 영향을 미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
영만은 일어나 주위를 둘러보았다. 그가 본 환영은 단순한 착각이 아닌 듯했다. 모든 것이 연결된 듯한 느낌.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다. 내가 본 것은 이 행성의 기억일까? 아니면 내 기억과 연결된 무언가일까? 아이리스가 부드럽게 물었다.
당신은 모든 것을 연결하는 무언가가 있다고 믿나요?
영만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. 아마도? 우주는 무한히 넓지만 결국 그 모든 것은 하나로 이어져 있을지도 몰라. 내가 이곳에 온 것도 그 연결의 일부일 테고. 그는 일기에 적었다. 피엑스 칠백사십구는 단순한 행성이 아니다. 여기엔 기억이 있고 소통이 있다. 내가 만난 이 연결은 우주의 일부이자 나의 일부일 것이다. 오늘은 우주의 언어를 들었다. 내일은 그 뜻을 이해할 수 있을까? 영만은 탐사를 마치고 탐사선으로 돌아갔다. 마음속엔 아직 풀리지 않은 질문들이 가득했다. 그러나 그는 알고 있었다. 이 질문들이야말로 그를 계속 나아가게 할 것이라는 것을. 오일째는 영만이 행성과의 연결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될까요? 아니면 새로운 도전을 마주하게 될까요? 궁금하시다면 계속 이야기해드릴게요.